이십 킬로그램 쌀 보관, 사 도 냉장 원칙 세 가지, 밥맛 지키는 완벽 솔루션. 이십 킬로그램 쌀, 마지막 한 톨까지 햅쌀처럼 먹는 방법. 일. 저온 보관. 쌀의 최적 온도는 사 도입니다. 저온 환경이 쌀의 산패를 늦추고 신선도를 최대 팔십 일까지 유지합니다. 이 완벽한 밀폐와 소분. 공기와의 접촉을 최소화해야 쌀의 수분 증발과 변질을 막습니다. 쌀을 일에서 이 킬로그램씩 소분하여 밀폐 용기에 담아주세요. 즉시 소비할 분량은 냉장실에, 장기 보관할 대다수는 김치냉장고에 보관하세요. 십 도 이하 유지가 핵심입니다. 쌀은 습기, 직사광선, 강한 냄새에 취약합니다. 특히 묵은 쌀과 새 쌀을 섞으면 벌레나 곰팡이가 번질 수 있으니 절대 피해야 합니다. 쌀벌레 방지를 위해 마늘이나 건고추를 넣어두면 자연적인 방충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저온, 밀폐, 분리 보관. 오늘부터 달라지는 밥맛을 경험하세요.